안녕하세요. 그림읽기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그림들을 좀 보여드리면서 시작을 할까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그림들 굉장히 멋지죠? 베네치아 서정이라는 제목으로 밝은 남부유럽의 태양과 진한 그림자, 오래된 도시의 골목, 뭔가 좀 쓸쓸해 보이기도 하고요. 자, 이런 작품은 어떠신지요? 무용가 이예주 선생의 망자의 넋을 달래는 춤사입니다. 뭐 이외에도 이맘때면 떠오르는 세월호를 마음에 담은 그림도 있고요. 광주 오일팔을 주제로 한 그림들, 전통적인 민중예술, 역사적인 순간을 담은 판화 스타일의 그림도 있습니다. 자, 전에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던 독립 애니메이션 감독 전승일 감독님이 리미티드 에디션 아트 특별 판매 중입니다. 자, 그림을 산다라는 게 좀 낯선 분들을 위해서 잠깐 리미티드 에디션이 뭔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쉽게 말씀을 드리면 작가가 자기 그림을 여러 장 인쇄해서 파는 겁니다. 야, 인쇄하면 그거 가짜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작가가 아닌 사람이 무작위로 수백 장씩 찍어서 뭐 다이소에서 팔면 그건 가짜입니다. 그런 거랑 다르게 화가가 찍는 숫자를 제한을 하고 작품에 이렇게 번호를 매깁니다. 여기 이십분의 일이라고 써있죠. 그러면 스무 장 찍었는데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찍은 거란 뜻이에요. 그리고 사비연필로 옆에 이렇게 사인을 합니다. 이렇게 그림을 판매하면 좋은 점이 있어요. 미술품이라는 게 원래 좀 비싸잖아요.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화가가 붓을 들고 직접 그려낼 수 있는 작품이 한 달에 혹은 일 년에 몇 점이나 되겠어요. 대중들이 좋아해서 그 사람 그림 하나 갖고 싶은데 물리적으로 화가가 그만큼 그려낼 수 없다면 수량을 관리해서 작가의 사인을 넣고 좀 저렴하게 팬들에게 공급하면 원본만큼은 아니지만 이것도 다 진품으로 인정되고 소장 가치도 같습니다. 특히 요즘은 디지털로 작업하는 화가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오는 에디션 아트가 뭐 사실상 원본이나 마찬가지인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 판매되는 작품은 대략 팔 호 사이즈, 가격은 액자 배송비 포함해서 한 점당 십만 원입니다. 이 정도면 뭐 작가 사인이 있는 그림 소장해 볼 만하죠. 제가 이 특별 판매를 소개하는 이유는 사실 따로 있습니다. 전승일 감독님은 천구백팔십구 년 민족해방운동사라는 대작을 그리는데 참여했다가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공안 당국에 끌려가서 고초를 겪으셨습니다. 뭐 그 그림은 불과 오 년 후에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전시될 정도로 위법 행위와는 아무 관련 없는 그림이었습니다. 이때 영장도 없이 끌려가서 고문당하고 그 후유증으로 평생을 고생하고 계신데 최근에는 눈이 안 보여서 큰 수술을 받으셨대요. 시각예술하는 작가가 눈이 안 보이면 얼마나 무섭고 힘들겠습니까? 자, 한국 독립 애니메이션의 독보적인 위치와 함께 최근에는 에이아이 아트까지 계속 힘내서 작업을 이어가실 수 있도록 이 특별 판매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작품 구매 관련 페이지는 더보기란에 링크해 두겠습니다. 자, 그럼 만평과 뉴스 같이 보시죠.
자, 한겨레 그림판 권범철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노각 한덕수 할배가 이완규 같은 사람을 헌법재판관으로 지명하겠다고 나라를 뒤집어 놓고 <laughs> 속 편하게 트럼프랑 통화를 했다고 이렇게 영어 실력 자랑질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불안불안한 짓입니다. 한덕수는 두 달 동안 대선 준비나 잘하면 되는 말 그대로 권한대행이에요. 그리고 상대는 트럼프입니다. 함부로 뭘 약속하거나 하면 진짜 쳐죽일 짓이죠. 근데 트럼프는 이 전화통화를 하고 한껏 up돼서 에스엔에스에 한국 관세 방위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원스톱 쇼핑이었다는 우리 입장에서는 뭐 간담이 서늘한 그런 자랑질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 한덕수가 트럼프 앞에서 무릎을 조아리고 나라는 모르겠고 나 좀 구해달라고 사정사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한덕수는 솔직히 내란 동조 혐의가 갈수록 짙어지고 있잖아요. 만약에 뭐 망명이라도 받아주는 조건으로 국익을 넘겨줬다면 이런 모습을 충분히 상상할 수 있죠. 앉아있는 트럼프는 얼굴이 안 보입니다. 그리고 영화나 그림에서 이렇게 권위 있고 중요한 인물의 얼굴을 일부러 프레임 밖으로 빼면 신비감이 더해지고 그리고 시선을 그리로 뺏기지 않는 효과가 있습니다. 옆에서는 또 최상목이 저는 미국 국채도 샀습니다요 하고 조아리고 있고, 한덕수가 헌법재판관으로 임명한 이완규는 한덕수를 붙들고 임명장 주고 가라고 매달리고 있네요. 자, 동그라미 생각 홍순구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한덕수가 침을 질질 흘리면서 쇠솥 같은 무거운 왕관을 머리에 쓰고 팔굽혀펴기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좀 뭔가 위태위태해 보이죠? 그리고 견딜만 하답니다. 아니, 작년 총선 때는 그만두겠다고 사의까지 표하고 바지 총리하다가 어쩌다가 지금 대통령 놀이 중인 한덕수가 진짜 대권의 꿈이 있는 거 아닌가라는 얘기가 지금 삐죽삐죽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박근혜 때도 권한대행이었던 황교안한테 비슷한 일이 있긴 했죠. 근데 이 지밖에 모르는 이 라바 노각 오이지 할배가 엉망이 된 나라를 감당하는 건 고사하고 더 망치지나 않게 할 수 있을까요? 야, 근데도 저분이 야심이 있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자, 페이스북 백영옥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한덕수 대선 출마론이 시점상 트럼프랑 통화하고 나서 나오는 바람에 혹시 이런 거 아닌가라는 의심도 있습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 핫라인으로 트럼프와 통화 중인 한덕수의 모습이죠. 트럼프가 헤이 오이지 너 출마 오케이 라고 하니까 어깨뽕이 잔뜩 올라가 있는 이 오이지 할배가 I am a graduate of Harvard라고 합니다. 자, 이분이 뭐 하버드 나온 건 엄청난 자랑거리죠. 지난번 잼버리에서도 이런 말씀 하셨죠. 자, 그리고 요 작품에 요런 코멘트가 달려있어요. 노각은 죽지 않는다. 들리지 않을 뿐. 그림을 다시 보시면 여기 머리에 꼭 오이꼭지 같은 게 하나 돋아있죠.
자, 페이스북 송철운 화백님 만평입니다. <laughs> 이야, 진짜 한덕수를 노각 오이에 새겨버렸네요. 저 같은 사람은 이렇게 말로만 분을 풀고 마는데 화가들은 그냥 그려서 눈앞에 펼쳐 보여버립니다. 자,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그냥 노각이 아니에요. 잎은 말라있고 꼭지도 이렇게 떨어질 듯 뒤틀려 있죠. 자, 늙어서 떨어지지도 않고 겨우 달려는 있는데 그것도 또 썩어가는 중인지 파리까지 꼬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진짜 질기게 관원을 붙들고 자리 차지하고 앉아서 온 나라의 썩은 내를 풍기는 그 꼴을 적절히 비유하고 있습니다. 자, 페이스북 김하나백님 만평입니다. 딱 봐도 뭐 한덕수죠. 어쩜 이렇게 가지런하게 간략하면서도 정확히 그리시는지 되게 재밌죠. 심지어 뒤통수입니다. 자, 그림 속의 한덕수는 무슨 로봇인가 봐요. 유에스비 포트가 뒤통수 아래 목덜미에 뚫려 있는데 거기 케이와이라고 쓰인 유에스비 송신기가 꽂히고 거기서 전파가 나오고 있어요. 이 케이와이는 뭘까요? 권성동이랑 <laughs> 윤상현인가? 혹시 뭐 김건희, 윤석열일 수도 있겠죠. 하여튼 이 케이와이로 통하는 수신기가 한덕수 뒤통수에 탑재돼 있는 모양입니다. 이 한덕수라는 사람은 천구백칠십 년부터 공직에 있었고 자기 주관을 내세워서 무리한 짓을 안 하는 사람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그래서 대행 역할 정도는 무난하게 할 거라고 전망하는 시각도 많았는데, 아니 세상에 대통령의 가장 막강한 권한인 임명권을 적극 행사하고 그것도 범죄 혐의자를 헌법재판소장 자리에 앉히는 그야말로 파괴적인 무리수를 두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본인 의사가 아닐 거라는 의심을 안 할 수가 없죠. 자, 프레시안 손문상 그림세상 손문상 화백님 만평입니다. 한남동 점집 풍경입니다. 관저보살님이 앉아 계시네요. 근데 윤석열이죠. 자, 일장기 머리띠를 두르고 무당 방울을 흔들면서 어디 보자 어디 보자 하시는데 바닥엔 소주병이 뒹굴고 권성동이 공손히 앉아 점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무슨 점괘를 기다릴까요? 국민의힘 대선 후보입니다. 뭐 삼 년 동안 윤석열이 국민의힘을 쑥대밭을 만들어놨죠. 그리고 지금 명태균한테 코가 꿰서 지들 스스로 자빠진 후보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다 할 리더십이 없는 상태에서 우죽순 뭐 개나 소나 열여덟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대선 출마 의사를 비치고 있고, 그림처럼 아직도 윤석열, 김건희가 대선 후보를 낙점하는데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고도 하죠. 자, 시민언론 민들레 박순찬 화백님 만평입니다. 총을 메고 있는 윤석열이 주먹을 내질러 지나가는 시민의 뒤통수를 시게 한 대 때립니다. 그런데 이제 주먹의 모양을 보면 길쭉한 한덕수가 달려있고 그 주먹에서 팔이 또 쓱 나와서 이완규 헌법재판관이라는 카드를 들고 있습니다. 진짜 기괴하죠. 그리고 굉장히 뭔가 이펙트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제목은 덕수로 통수고요. 이 그림도 뭐 한덕수의 저 뜻밖의 행보의 배후에 윤이 있는 거 아니냐라는 시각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진짜 이 한덕수의 해괴한 월권행위는 윤석열 파면으로 한시름 놨던 국민들에게 다시 엄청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야, 진짜 저는 아무리 욕을 해도 성이 풀리질 않아요. 절대로 뜻대로 되도록 둬서는 안 될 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